제로부터 시작하는 코인 생활.
안녕하세요. 제로부터 시작하는 코인 생활입니다. 오늘은 솔라나가 W 패턴으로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솔라나 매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28만 800원 원화 가격으로 주어졌고요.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바닥은 현재 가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11일 172달러를 찍었고 그 이후 W 패턴 방향으로 10월 17일 날 175달러를 찍었습니다. W 패턴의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패턴은 주로 상승 반전의 전조로 해석되며 첫 번째 지점 172달러 그리고 두 번째 지점 175달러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목선에 210달러의 위치를 해 있어서 돌파 시에 250달러까지는 확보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RSI도 지금 45 부근에 있지만 여기서 60, 70까지 상승 모멘텀 돌파 구간에 근접해 있고 현재 거래량도 뒷받쳐 주기 위해서 기관 수요 증가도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에 따르면 기관에서 비트코인 이탈이 되었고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대거 매수 전망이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비트코이니스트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의 대규모 자금을 회수하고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로 자금이 이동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어제 새벽 2시쯤에 많이 올랐지만 현재 다시 제자리를 찾아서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관점 대비해서 비트코인 비중 축소는 포트폴리오 rebalancing으로 보는 시각과 신뢰 약화의 전조로 해석하는 시각이 맞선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저 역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으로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골든 크로스가 이평선도 형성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250달러의 1차 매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기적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전 고점 35만원을 뚫어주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의 2차 매도가가 궁금하신다면 영상에 보이는 번호로 제로라고 남겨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리저 밴드 창시자인 존 볼린저는 솔라나가 상승 전환 신호로 보이고 있다며 주목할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수요 증가 상승 기대감도 높이고 있을 뿐더러 투자상품 ETP는 최근 일주일간 1억 5,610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했으며 연초 이후 누적 유입액은 28억 달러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아직 정부 셧다운으로 승인 결정이 지연되고 있지만 이 밑바닥 쌍바닥의 패턴이 잡고 있기 때문에 기관 자금이 유입이 순매수세로 이끌고 있으며 여기서 수요량이 증가가 되면서 솔라나의 기대감 그리고 이더리움, 리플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잡게 되면 저는 11월까지 20% 이상을 달성이 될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오늘은 솔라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차트 분석 자료가 필요하시면 아까 전에 영상이 보이는 번호로 제로라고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